캘리그라피는 손으로 그리는 글자, 문자를 아름답게 표현하는 기술을 뜻해요. 이제 그리스어의 합성어로 칼로스에서 아름답다는 것을 취합하고 그래피는 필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게 쓰는 기술, 그것을 캘리그라피라고 합니다. 그 수업 진행 방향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미 배포가 될 거예요. 제가 그 커리큘럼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여러분 이렇게 오시면 다 나눠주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판본체부터 시작할 겁니다. 판본체 처음에 이렇게 글 긋는 방향이나 문자 도형의 그 자연과 결합하는 그런 간격이랄지 띄어쓰기 관념하고 상관없이 굵기나 길이나 크기로 이거는 조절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요즘은 현대 여러분들이 핸드메이드를 많이 선호하세요. 풍부한 감성을 가지시고 새로운 트렌드를 지금 구축해가는 현 시대에 참 맞는 장르라고 생각해서 많은 관심 있는 분야가 캘리그라피입니다. 한번 준비하신 거 가지고 충분히 학습하시면 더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낼 주변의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간판이랄지 드라마 제목이랄지 책 그런 표제랄지 그게 모든 게 캘리그라피가 적용이 된 분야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캘리그라피를 한번 원데이 스쿨을 접하고 나면 캘리그라피가 이게 다 캘리그라피였구나 많이 느끼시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나도 한번 더 접근해 봐야지 하는 방향성까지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원데이 스쿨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처음에는 이런 판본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글쓰기 작업하는데 그 뒷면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연습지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조금 이따 제가 시연을 해서 여러분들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작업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이 끝나면 간단하나마 엽서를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엽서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이렇게 캘리그라피 그 자형을 이제 어떻게 이제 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예시로 이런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여기에다가 또 간단하게 수채 자녀분들 있는 빨강이나 노랑이나 무슨 파랑 그 물감이 있으면 우리들 여자들 외출할 때 입술 살짝 터치만 해도 느낌이 달라지듯이 그런 그림까지도 곁들여서 캘리 수채까지도 진행할 수 있는 게 캘리그라피입니다. 그래서 그걸 캘리 수채라고 하는데 이 글씨 넣은 거하고 그림 넣은 거하고 한번 차이를 한번 보세요.
다르죠? 이렇게 원데이 스쿨에서도 가능한 게 캘리그라피예요. 하루만, 잠깐만, 5분만 시간 투자하시면 작품으로 완성할 수 있는 게 캘리그라피예요. 자, 여러분 지금 창신숭인 별이 빛나는 밤에 그 주제로 우리가 원데이 스쿨을 하고 있으니까 그 주제에 맞는 글을 한번 써볼게요. 지금 홍보 영상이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이렇게 한번 넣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완성해서 이렇게 집에 있는 수채 물감으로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두 번째는 이제 엽서, 이런 엽서가 몇 장 들어있을 거예요. 그거를 네, 여러분 친구나 친지분이나 식구들, 가족, 남편한테, 사랑하는 남편한테 좋은 문자를 있으면 그거를 써서 선물과 같이 넣으면 너무 좋을 거예요. 저는 자, 여러분 한 엽서 완성해 보셨죠? 한번 보여볼까요? 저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따뜻한 숭인마루. 이런 게 모여서 같이 합동으로 작품을 걸어두면은 이게 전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시라는 것도 그냥 복도에서 뭐 큰 전시실, 뭐 인사동에 큰 뭐 갤러리를 대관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투자하고 뭐 책자를 표지를 내서 그렇게 하는 전시가 아니고 우리 집 작은 거실이나 이런 데도 충분히 가족들이 모이잖아요. 그런 데서 이렇게 내 작품 엽서랄지 부채랄지 액자랄지 작은 거 모아서 보여주는 게 전시거든요. 여기까지 확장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접근해 보시면은 충분히 가능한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